양심의 여섯 개 원리가 서로 어떤 관계가 있고 어떻게 동작하는지 물어보았다. 질문. 각각의 양심의 원리가 서로 어떻게 연관되어서 동작하는지 흐름을 알려줘. 대답. 네. 양심의 여섯 가지 원리인 깨어있음, 성실, 예절, 지혜, 사랑, 정의가 서로 어떻게 연관되어 작용하는지 소스 내용을 바탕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원리들은 개별적으로 작용하기도 하지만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전체적인 양심의 작용을 구성합니다. 소스에 제시된 설명을 종합해 볼 때 이 원리들은 다음과 같은 흐름과 관계 속에서 작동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 깨어있음. 모든 원리의 밑바탕 파운데이션. 양심의 여섯 가지 원리 중 깨어있음이 가장 근원적이며 나머지 양심의 원리를 구현하기 위한 밑바탕이라고 소스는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깨어있음은 생각, 감정, 오감을 그치고 대상이 없어도 알아차리는 자리를 느끼면서 편안해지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를 통해 평정심을 찾게 되며 평정심은 모든 일을 잘하기 위한 바탕이 됩니다. 평정심이 깨지면 양심 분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깨어있음은 다른 원리들을 적용하기 위한 필수적인 전제 조건입니다. 깨어있음의 핵심 개념은 무분별, 초연함, 평정심입니다. 좋고 싫은 대상을 분별하지 않는 무분별을 통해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지혜, 상황 분석 및 올바른 판단 Analysis and Judgment. 깨어있음을 통해 얻은 평정심을 바탕으로 지혜가 작동합니다. 지혜는 자명한 것만 옳다고 인정하고 옳고 그름을 가릴 줄 아는 십이지심을 통해 올바른 선택과 판단을 하는 원리입니다. 소스에서는 깨어있음을 무분별지로, 지혜를 분별지로 부르기도 한다고 언급하며 깨어있음에서 선악의 분별까지 내려놓고 평정심을 찾은 뒤 지혜에서는 그 평정심을 바탕으로 선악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판단하여 선을 선택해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지혜는 선입견, 편견, 욕심, 감정적 앙금 없이 정확한 정보와 상황 파악, 즉 시간적 우선순위와 구조적 우선순위를 파악을 바탕으로 작동하며 짜증이 자명하지 않아서인지 일에 방해가 돼서인지 구분하는 것과 같이 구체적인 판단 요소들을 가집니다. 특히 지혜는 사랑 원리를 실행해야 하는 상황인지 정의 원리를 실행해야 하는 상황인지 판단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삼. 예절. 상황에 맞는 적절한 표현과 조화 Appropriate Expression and Harmony. 소스는 예절 원리와 지혜 원리는 같이 돌아가는 관계라고 명시합니다. 예절은 상황을 수용하고 매사에 겸손하며 생각, 말, 행동이 상황에 적절하여 주위 사람들과의 조화를 유지하는 원리입니다. 겸손을 통해 사양지심이 나타납니다. 지혜에서 판단하고 사랑과 정의 중에서 선택한 원리를 표현할 때 예절로 표현이 된다고 설명합니다. 즉, 지혜가 무엇을 할지 결정하면 예절은 어떻게 표현하고 행동할지를 조절하여 주위와의 조화를 깨뜨리지 않게 합니다. 예절을 지키지 않으면 상황 파악을 하지 못하고 표현은 설득력이 없으며 결국 주위 사람들과의 조화가 깨진다고 지적합니다. 사. 사랑과 정의. 실천해야 하는 원리 Principles for Practice. 지혜의 판단에 따라 사랑 또는 정의 원리가 실행됩니다. 두 원리 모두 실행해야 하는 원리입니다. 사랑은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에게 해주어 서로 소통하고 공감하는 원리입니다. 측은지심이 나타나며 공감과 유연함이 핵심 개념입니다. 혈고지도를 통한 역지사지와 상대방 배려가 중요합니다. 정의는 내가 당하기 싫은 것을 남에게 가하지 않고 옳지 못함을 부끄러워하며 악을 미워하는 수오지심을 통해 찜찜함과 악을 배제하고 절제하는 원리입니다. 욕심을 다스리고 기준을 지키는 것과 관련됩니다. 정의는 사랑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기준입니다. 소스에서는 사랑에서 정의로 넘어가는 과정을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처음에는 사랑을 구현하여 타이르는 것, 안 되면 사랑과 정의를 합쳐서 구현하여 여러 사람이 설득과 비판하는 것, 그래도 안 되면 정의를 구현하여 배제하는 것으로 흐름을 설명합니다. 오. 성실. 꾸준한 노력으로 원리 구현 Consistent effort for implementation. 성실은 양심 구현에 최선을 다하고 꾸준히 노력하여 신뢰를 얻는 원리입니다. 일을 할 때 즐거움, 행복, 뿌듯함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실은 다른 원리들처럼 특정 단계에 국한되지 않고 양심의 모든 원리를 현실에서 지속적으로 실행하고 구현하는 데 필요한 태도입니다. 성실하지 못하면 목표를 성취할 수 없고 일을 즐겁게 할 수 없으며 결국 양심 원리들을 온전히 구현하기 어렵습니다. 원리들의 연관성 및 흐름 요약. 이상의 설명을 바탕으로 양심의 여섯 가지 원리는 다음과 같은 유기적인 흐름 속에서 작동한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 깨어있음은 마음의 고요함과 평정심을 제공하여 양심의 작용을 위한 안정된 바탕을 마련합니다. 이. 이 바탕 위에서 지혜가 상황을 분석하고 옳고 그름을 분별하며 사랑과 정의 중 어떤 원리를 적용할지 판단합니다. 삼. 예절은 지혜의 판단에 따라 결정된 내용이나 행동을 상황에 맞게 적절히 표현하여 주위 사람들과의 조화를 이룹니다. 지혜와 예절은 긴밀히 협력합니다. 사. 사랑과 정의는 지혜의 판단에 따라 실행되는 원리로서 관계와 사회 시스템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정의는 사랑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한 최소한의 울타리 역할을 합니다. 오. 성실은 이 모든 과정, 즉 깨어있음의 유지, 지혜로운 판단, 예절 바른 표현, 사랑과 정의의 꾸준한 실천에 필요한 지속적인 노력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소스에서는 깨어있음을 가장 근본으로 삼고 그 위에서 지혜가 판단을 내리며 예절이 그 판단을 외적으로 조화롭게 표현하고 사랑과 정의가 구체적인 실천의 방향을 제시하며 성실이 이 모든 과정을 꾸준히 이끌어가는 구조로 양심의 원리들이 연결되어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원리들이 하나라도 충족되지 않으면 일의 실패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점은 이들이 서로 고립된 것이 아니라 긴밀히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